예, 3월 27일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PCE 지표 앞두고 별다른 호재가 없다 보니까 시장이 좀 눈치 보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고요. 테슬라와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올라갔지만 엔비디아를 비롯한 대형주들이 빠지면서 지수 자체를 좀 누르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우리 증시는 차별화 장세가 나타나고 있는데 이런 흐름은 당분간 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종목별로 좀 엇갈리는 그런 흐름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은 시기고요. 그리고 종목으로는 월요일과 화요일에는 2차 전지와 제약, 화요일에는 반도체와 자동차가 강했거든요. 시가총액 상단을 구성하는 종목군들이 한 바퀴 다 돌았어요. 그러니까 이 중에서 어느 종목으로 정돈이 되는지 주중반 이후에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미증시는 대부분 다 빠졌습니다. 이제 3대 지수 다 빠지고 러셀 2000 지수도 밀렸거든요. 그러니까 전강 초반에 올라갔다가 이제 뒷부분에서 밀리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는데, 보시면 대형주들이 다 빠졌잖아요. 시가총액 빅4가 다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특히 엔비디아가 2.5% 하락을 하면서 지수를 좀 누르는 그런 역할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좀 큰 악재 이런 게 있다라기보다는 그냥 숨고르기, 재료 공백 상태에서 좀 올랐으니까 좀 매물이 나오는 과정이었다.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고요. 나온 뉴스들 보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이제 플러스가 났는데 2025년까지 AI가 실적을 견인할 거다. 그래서 목표 주가 130달러로 상향하는 보고서가 나왔고요. 테슬라는 이제 번스타인에서 전기차 사업 부진하다. 그래서 수요 부진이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목표 주가를 하향했습니다. 다만 이제 오늘 자율주행을 이제 체험하는 체험판을 공개한다라는 보도가 나오면서 이제 주가는 올라갔죠. 그다음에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긍정적인 보고서 나오긴 했거든요. 그러니까 IT 메가캡 기업들이 AI 투자를 두 자릿수 이상 계속 늘릴 거다. 이러면서 이제 엔비디아 주가를 견인할 거다라는 분석이 나오긴 했는데, 다만 이제 워낙 많이 나왔고 또 이런 내용들이 또 새로운 뉴스는 아니다 보니까 추가적으로 올라가는 데는 조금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장에 대한 이제 이슈도 단기적으로 좀 유동성 압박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 이런 주장도 나왔거든요. 이게 이제 은행들 지원하는 프로그램이 중단돼서 이제 유동성이 조금 줄어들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이제 양도소득세 납부 기간에 접어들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이 세금 내느라 주식을 매수할 여유가 없다. 근데 다만 이제 이거는 단기적인 이슈이기 때문에 추세적인 영향은 아니지만 어쨌든 단기적으로 시장이 좀 주춤거릴 가능성이 있다, 이런 주장이 있고요. 이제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는 자사주 매입이 좀 강하게 나타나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각 기업들 임원들이 지분 처분하는 경우가 좀 있잖아요. 이거를 상쇄시켜주고 최고치에서 시장이 쉽게 밀리지 않는 그런 역할을 한다. 비교적 좀 긍정적인 어떤 분석을 제기를 했고요. 골드만삭스는 이 안에 있는 애널리스트별로 좀 엇갈리는 전망을 했는데, 인플레이션이 재상승할 것이다라는 우려감, 그다음에 반면에 또 골디락스 상태다라는 기대, 이제 안도감, 뭐 이런 것들이 좀 시장을 가둬놓고 있다. 근데 지금 금리 완화한다라는 어떤 또는 이게 금리 완화가 나타나지 않으면 시장이 조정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좀 금리의 어떤 흐름이 중요하다, 이런 주장을 했고요. 반면에 이제 대형주들은 이제 금리 인하가 만약에 축소가 된다라면, 그러니까 지금 세 차례 인하할 걸로 이제 예상을 하는데 이게 만약에 두 번 또는 한 번으로 바뀌게 되면 대형주들 쪽으로만 자금이 집중될 거다. 왜냐하면 대형주들이 현금이 많기 때문에 금리 상승 국면에서는 조금 더 유리하잖아요. 그래서 뭐 이런 어떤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이제 애널리스트별로 좀 다른 포인트로 시장을 짚었습니다. 근데 뭐 뚜렷하게 되게 셀 거야, 되게 약할 거야 이런 분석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정쩡하니까 시장도 좀 어정쩡하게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그러니까 지표도 엇갈렸습니다. 그러니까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신뢰지수는 예상치를 하회했고, 그다음에 11월 이후에 처음으로 전월 대비 줄어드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유가가 올라가고 또 선거도 앞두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투자자들이 좀 소비자들이 불안정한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소비자 신뢰지수라는 거는 여러 가지 어떤 경제 상황을 고려해 봤을 때 지금 경제가 어떤 것 같아요? 어떻게 소비 좀 늘릴 것 같아요? 뭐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데이터가 전달보다 조금 후퇴했다라는 건 소비 심리가 조금 위축됐다라는 거죠. 반면에 이제 내구재 주문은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내구재 주문 전달에 감소했는데 이번에는 좀 늘어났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기업들이 이제 좀 장비 투자를 좀 늘리는 것 같다, 이런 신호로 시장에서는 해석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표가 엇갈리니까 뭐 주식시장 반응도 뭐 한쪽으로 반응하기는 애매하잖아요. 예, 큰 어떤 흐름보다는 일단 좀 쉬어가자, 그러니까 이런 분위기를 만들어냈습니다. 종목으로는 엔비디아가 초반에 이제 960달러까지 올라갔다가 이제 고점 대비 좀 밀려서 925달러 마이너스 2.57%로 하락했고, 다음에 테슬라는 오늘 주가가 올랐습니다. 장 초반에는 184달러까지 올라갔거든요. 근데 이제 후반부에 상승폭을 줄였는데 자율주행 기능을 한 달 동안 무료로 체험할 수 있는 거를 깐다. 근데 이게 자율주행이 일종의 이제 소프트웨어인데 테슬라가 이 위기를 탈피하는 건 일반적인 자동차 회사로서의 경쟁력은 이미 떨어졌다라고 보기 때문에 자율주행 같은 소프트웨어의 어떤 차별화, 이거를 시장에서는 좀 포인트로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혹시 부각되는 건가? 그러니까 이런 어떤 기대감이 나온 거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제 플러스가 났고, 애플은 뭐 크게는 아니지만 소폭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에서의 판매량이 계속 줄어들고 있다. 예, 이게 뭐 전달 그리고 이번 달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다더라, 이런 데이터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근데 이제 주가 낙폭은 그렇게 크진 않았죠. 그래서 뭐 다 알고 있는 내용이다 보니까 낙폭은 크진 않았지만 어쨌든 이제 판매 부진 이 이슈가 계속해서 이제 애플의 주가 발목을 잡는 그런 이유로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시장에서는 수급이 좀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1월 25일부터 3월 15일 사이에 보면 현대차, 기아, 다음에 삼성물산, 금융주 뭐 이런 것들이 들어왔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큰 스토리로 보면 자동차, 그러니까 value up 관련된 종목군들의 매수가 집중됐던 그런 시기였죠. 그래서 value up 쪽에 집중했다가 3월 18일 이후의 수급을 보면 반도체에 집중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와 우선주 포함해서 3조 원, 하이닉스 4천억 원 이렇게 들어와 있는 모습이고, 그 아랫단에 보면 뭐 현대차, 뭐 삼성물산 이렇게 이제 기존에 매수하던 종목군들이 조금 포함되긴 하지만 value up에 집중됐다가 지금은 반도체로 집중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외국인이 살 때는 특정한 어떤 이슈가 있을 때 그걸 화끈하게 사요. 골고루 사는 게 아니라, 이건 뭐냐면 외국인들이 한국 증시 전체를 매수하는 게 아니라 그때그때마다 어떤 이벤트를 매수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좀 증시가 광범위하게 종목들이 올라가긴 좀 어렵다라는 거를 수급에서 보여주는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최근에 조금 변화가 생기는 게 상대적으로 못 올랐거나 고점 대비 많이 빠진 종목들, 대표적인 게 이제 엔터주들이죠. 엔터주 SM이 은근하게 최근에 올라오더니 이제 전일 급등을 했고, 그다음에 KMW가 즉 피크 대비 엄청나게 많이 빠진 종목군들, 이런 것들이 이제 지난주부터 조금씩 반응이 좀 달라지는 모습이 나오는데, 다만 이제 보시다시피 급등했다가 빠졌다 급등했다 빠졌다 이런 현상이 반복되고 있어서 이번에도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단기로는 조금 낙폭주들이 반응을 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고, 또 이제 대표적인 어떤 소외주가 네이버, 카카오잖아요. 카카오는 최근에 조금 주가 흐름이 네이버보다 낮긴 했습니다만은 네이버 같은 경우는 고점 대비 계속 흘러내렸다가 최근에 돌아서면서 21선에서 이제 계속 21선이 저항이었는데 일단 전일 돌파하는 시도까지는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강세 종목들, 메인 종목군들 이외에도 이렇게 좀 장기적으로, 장기라기보다는 좀 눌렸던 종목군들 쪽에서 일부 좀 돌리는 움직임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게 이제 반짝인지 추세적으로 바닥 잡고 돌아서는지는 좀 관찰할 필요가 있죠. 그래서 이런 거 이외에도 종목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강세 종목 외에 좀 눌렸던 종목군들의 추세 전환도 좀 체크를 해볼 필요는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시장을 요약해서 보면 8만 원을 종가로 돌파하지 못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단기적으로 시장에서 삼성전자에 대한 매물이 만만치 않구나라는 걸 보여주는 측면도 있어요. 그래서 조금 조정이 나올 가능성도 없잖아 좀 있죠. 그러니까 어쨌든 치고받고 해서 종가로 이번 주에 8만 원 돌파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 만약에 밀려버린다면 지수 자체도 한 번 정도의 어떤 조정 사이클, 짧게 그런 사이클로 한번 갔다 올 가능성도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외국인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시장이 아니라 종목 이벤트만 매수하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제일 시장을 끌어줄 때 비차익, 그러니까 막 전체 외국인들의 예를 들어서 3천억을 매수하면 1,500억을 삼성전자를 딱 매수하고 나머지 1,500억을 나머지를 분산해서 매수하는 그런 구도 나올 때 시장이 제일 강력하거든요. 근데 지금은 좀 차별화 쪽으로 계속 가고 있는 걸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여전히 하락 종목 수는 많은데 다만 이제 지금은 과매도는 벗어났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ADR이 높은 수준은 아니라서 산발적으로 상승 종목이 많은 날이 나타날 가능성은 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이제 종목들이 한 바퀴 다 돌았거든요. 뭐 반도체, 제약, 뭐 통신 장비, 뭐 2차 전지, 뭐 엔터주 이렇게 한 바퀴씩 다 돌았는데 순환매로 계속 갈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 중에 한 두어 개 정도는 이제 메인이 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좀 수급에, 그러니까 뭐 주가 등락도 등락이지만 수급이 일관성 있게 유입되는 업종이 뭐가 되는지 이것도 좀 잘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뭐냐면 올해 시가총액 증가된 거를 제가 어저께 또 다 계산해 봤거든요. 그러니까 증권거래에서 나온 데이터가 있어서 그걸 제가 이제 추려가지고 좀 해봤더니 코스닥이 올해 시총이 4조 원이 늘었어요. 예, 그런데 알테오젠하고 HLB 두 종목에서 늘린 시가총액이 16조 원이거든요. 코스닥 전체 시총이 4조 늘었는데 두 종목이 16조 원 늘렸다라는 거는 나머지는 시총이 감소했다는 얘기잖아요. 그만큼 차별하다라는 거고, 코스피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연초에서 작년 연말 대비 122조 원이 늘었는데 금융하고 운수장비에서만 늘어난 게 거의 80조 원 정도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전체 늘어난 거에 70% 가까이가 value up에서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올해는 철저하게 차별화 장세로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게 이제 그렇다고 해서 뭐 모든 종목이 하락한다 이런 의미보다는 설령 올라간다 하더라도 어떤 거는 막 15%, 20% 막 월 올라가는데 나머지는 1%, 0.5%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장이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포트폴리오로 잘 분산해 놓거나 아니면은 이제 조금 시장 트렌드를 가거나 아니면 나는 그냥 안정적인 실적주 장기 투자라고 해서 시장을 좀 시장 흔들림에 어떤 무시하고 흔들림을 무시하고 좀 마음 편하게 가던가 여러분들의 전략적인 선택을 잘 해야 될 시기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뭐 자세한 건 제가 또 나머지 방송에서 계속해서 내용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이 방송 구독하기와 좋아요, 유튜브 알고리즘에서 많이 노출될 수 있도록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